온 국민 하나 되어 국제사회와 함께 북한의 핵협박, 적화통일 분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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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쇄하자!
여러분, 이 세상에는 인과응보라는 게 있습니다. 자신이 지은 죄가 있으면 그 죄값은 언젠가 돌아오게 되는 거 아닙니까? 한평생 북한 동포들의 고열을 쥐어짜고 불기령을 이루는 김정일이가 지금은 미이라 상태가 돼서 편안하게 자빠져 있지만 북한이 해방되는 금수산 태양궁전에 있는 김일성, 김정은의 시신을 깊이 복귀하네 능지처참하고 불태운 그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최근 정부는 북한과의 고위급 대화에서 조건 없는 남북 이산가족 상봉을 이루어냈다. 이는 박근혜 정권이 출범 이후 일관되게 이어온 원칙 있는 대북 정책이 이룬 의미 있는 성과로 평가할 수 있다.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단호하고도 절도 있는 대북 정책에 다시 한번 지지와 박수를 보낸다.
오백십칠 명의 납치된 사람이 있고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살아있다고 하는 국군포로가 오백오십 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쓰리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요 천만한 놈의 새끼들은 우리 납치해간 사람 나라를 위해서 지킨 국군포로가 없다. 소위 말하면 납북자를 의거입북자, 국군포로를 해방전사 이렇게 부르면서 우리 가족들을 보살피고 굉장히 악독한 삶을 주고 있습니다.
정렬이한테 대가리를 굽실거리는 자들은 대가리가 굽실거리기 전에 칼로 모가지를 다 잘라버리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오늘 이 기회를 빌어서 반드시 지켜가지고 북한 인권, 북한 주민을 하루빨리 노예 국가에서 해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끝까지 싸워야 될 걸로 믿고 이 기회를 빌어서 김정은 독재 무조건 박살내자!
탈북자들이 가족을 모두 감옥으로 보내는 서민 폭로할 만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악한 놈들이 아무리 평화의 제스처를 날려도 이것은 속은 검은 수령의 속심 그대로 감추고 겉으로만 하는 제스처이기 때문에 이러한 데 절대 우리는 속아서는 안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건국을 세운 이승만 대통령 같은 분을 완전히 독재자로 몰아놓고 정말 북한의 독재자인 삼 대 독재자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를 계속 메인에서 방송하는 대한민국 방송이 이게 미친 방송입니다, 여러분.
김정은이가 김정일보다도 더, 김일성보다도 더 악독한, 악독한 정치를 하는 것을 전 세계가 지금 다 알고 있습니다. 천안함, 연평도 만행, 핵전쟁 실험, 온 국민과 국제사회가 강력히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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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탄한다!
유엔 안보리는 김정은 일당을 국제형사재판소에 즉각 고발하라! 고발하라! 정부는 범죄 집단 북한 주동하는 종북 세력 색출하여 강력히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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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벌하라!